항상 보면 공모전은 아이디어에서 끝나는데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볼 수 있는 곳은 없나?
잠깐! 정책 money money, 정책 money money. 알면 돈이 되고 모르면 손해보는 정책을 알려드릴게요. 요.
정책머니, 아이디어가 아이디어로 끝나는 공모전은 이제 싫어요. 생각을 현실로 바꿔볼 수 있는 곳은 어디 없을까요?
와우, 당신에게는 메이커의 피가 흐르고 있군요.
메이커요? 브랜드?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 아니 아니대요. 메이커란 만드는 사람이고요. 디지털 기기나 다양한 제작 공구를 사용한 창의적 만들기를 통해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아, 그래서 메이커군요.
내 아이디어를 단순히 공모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시제품도 만들어 볼 수 있고 사업성 높은 아이템은 투자 유치까지 도와주는 일 등 상금 천만 원, 총 열 명에게 상금 사천팔백만 원을 지급하는 대한민국 메이커들의 로얄 배틀 이천십이 대한민국 메이커 스타!
와, 천만 원이요? 로얄 배틀이라뇨. 자세히 좀 얘기해주세요.
궁금해요? 궁금하면 오백 원!
헐, 언제적 개그예요. 정책머니, 혹시 갑오경장 때 태어난 거 아니에요?
비트 주세요. 참가 대상 money. 메이커에 관심 있는 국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삼 인 이하의 팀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응모 주제 money. 자유 주제입니다. 혁신적인 제조상품 아이디어면 모두 가능합니다. 운영 절차 money. 우선 서류와 발표 평가로 총 스무 개 팀을 선발합니다. 전문심사단과 국민심사단 평가를 거쳐 최종 열 개 팀을 선정합니다. 대상 천만 원, 최우수상 팔백만 원 등 총 열 개 팀에게 사천팔백만 원의 상금을 지급합니다.
와우, 완전 메이커들을 위한 꿈의 대회네요.
I say 정책, you say money. 정책, 정책, 신청 방법 money.
Money, money. 대한민국 메이커스타, 나야 나, 바로 나.
돈 되는 정책을 알려드립니다. 정책 money, 정책 money. 잠깐 여기서 퀴즈. I say 정책, you say money. 정책 money, 정책 money money.
Money.
중소벤처기업부.